돌아갈 수 없기에 조금 더 잘해주지 못하고 울리는 이들과 마음에 남아 이제 내가 눈물이 날까. 아진 해상에 한동안에도 천 번씩 만 번씩 네가 달려가. 라칸! 이게 다 막형 때문이야! 아, 짜증나! 못 봤어! 잊어도 잊어도 눈물이 흐르는 나잖아. 어느 먼 곳에 이제 울리고 싶지만 지금은 알 순 없어. 와, 그대 떠나는 날 진심을 말로 부디 나를 잊어줘. 나는 그대의 의미없기 때문이야말로 복잡한 사랑에 미웠어. 지금은 네 곁에 와와 말로 부디 나를 잊어줘. 나는 그대의 짐이 때문이야말로 복잡한 사랑에 지었던 이제는 내 기억에도 내가 눈을 떠야 세상이 있어. 눈 감으면 되잖아. 잠시 눈을 뜨며 그리고 꿈을 꾸며 괜찮아. 내가 비로소야 인생이 있어. 또 내일이 있잖아. 오늘 하루만 소나기.
친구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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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숨겨안고 같이 한번 가볼까? 친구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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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잊지 않겠어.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추억의 소중한 이유, 흐름 속에 머물러 있다는 것. 솔직히 그 손을 잡았던 너와는 만날 수 있다는 것. 하지만 아무리 그리워도 두 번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없기에 조금 더 잘해주지 못하고 울리던 이들과 마음에 남아 이제 내게 눈물이 날까. 아직 내 맘속에 하루에도 천 번씩 만 번씩 네가 달려가. 잊어도 잊어도 눈물이 흐르는 너인데. 복잡한 세계거리는 잡힐 수 있다면 좋은 시간들을 나와나지 않을 텐데, 좋은 시간들을 나와 나지 않을 텐데. 난 거리에까지 하나 둘 여인은 태양이 비우는 조금 더 점어 난 거기에까지 조금의 웃음을 찾아 내 맘을 더 깊이 태우던 바람이 부를 때 난 거기에까지 바다가 들리어 있는 태양이 비우는 조금 더 점어 난 거기에까지 초록색 무덤을 찾아 내 마음이 저 깊이 서있던 바람이 불 때. 감사합니다.
어떤 약속도 어느 그동안은 너만이 자신이 있을 때 너의 생각이 나는지 밤찬을 바라보는지 또 누군가 어떤 날 비마저 내리죠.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말보다 더욱 생각나. 그대여 나와같다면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널 위한 필요 그대만 그 자리로. 그대여 나와같다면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널 위한 내게 그대만 그 자리 너.
난 슬픔이 뭔지 잘 몰랐지만 어느 영원 저서고 혼자 우리 어떠했었지.
난 사람이 뭔지 잘 몰랐지만 어리 떠나보면 그들은 누란 사람들 그 시려운 내 뒤로 가대고 용기는 혼자여 늘 조그만 깊이 어두운 저감을 넘어라 태양은 자리에도 날 비교했던 세상은 어딘가 우리만의 깊이 야릇하게 빛났던 시간들 그곳에 다시 살 수 있다면 날 두고도 널 주었도 아무것도 없네. 그곳에 다시 살 수 있다면 맘을 가슴 없는 그곳에 들어오겠네. 야! She's gone. I don't my life. I want some. I'm being and so on too. I can't read about to know in my life where did it let it go? Oh my feet, I know I'm waiting some way. Forget back.
Why so silent? 난 길을 떠났지. 아주 멀리 떠나고 싶었어. 아주 머릿속에 남아있는 금속을 찾아서 난 동안 보지 않았지. 세상 앞만 보아하며 내 곁에 얼마나 세상을 먼 길을 걷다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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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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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먼 일로 아주 멀리로 떠나보려고 한다지만 내가 오늘 너의 그 향만 있는 슬픔 찾아냈지. 이제는 다시 돌아온대도 다시 갈 수 있다면 어느덧 나의 그 방향에 익숙해 있길 때문이야. 너와 나 사랑을 찾아 헤매려고 하지만 언제나 마음속의 별 때문에 모두 떠나가고 다시 혼자에도 난 노래만 불렀지. 기억할 수 있는 없지만 울면서 불렀어. 눈물로 아주 눈물로 그대 떠나지마. 내가 아는 그 자리를 날이 서서했지. 이제는 돌아가는 대로 다시 갈 수 있다면 어느덧 나의 그 방향에 익숙해 있기 때문이었어. 자, 마지막으로 갑시다.
파랗게 전 아닌데 한 미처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너는 내 곁에 그 사람 했다. 쏴! 이 반을 그 사람 사과한다. 쏴!
여자는 다 울면 영혼은 그대의 무성 야대한테 유터지는 묘자주세요. 그대 조지대 만들고 싶어라. 저만은 나오면서 그저 노린 그대의 숨소열 그대의 선다는 그명을 결겨 그대 모습에 모르고 싶어라. 만일 그대 그의 곁을 떠난다면 그까지 너르니 먼저 저는 너니 내 사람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사랑해도 아고요.
그대내품에 안겨 내 눈을 감아요. 그대내품에 안겨 사랑해고 나고요. 네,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됐던 일과 아! 어떻게 내가 못 봤어! 좋아! 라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단 말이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예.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단 말이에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아! 말해요. 에이, 에이, 아!
세상은 너무나 어둡다고 나보다 그에겐 얘기하지. 조금은 걱정된 눈빛으로, 조금은 미안한 모습으로. 그래 아마 나 세상을 모른가 봐. 혼자 이렇게 먼 길을 걸었나 봐. 하지만 후회는 없어. 울고 웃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하지만 후회는 없지. 갈고 갔던 모든 꿈, 그것만이 네 세상. 그것만이 내 세상. 세상을 너무나 모른다고. 난 또한 그대에게 얘기하지. 조금은 걱정된 눈빛으로, 조금은 미안한 모습으로. 그게 아마 나 세상을 모른가 봐. 혼자 그렇게 먼 길을 걸었나 봐. 하지만 후회는 없지. 울며 웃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하지만 후회는 없어. 갈고 갔던 모든 꿈, 그것만이 네 세상. 그것만이 내 세상.
Don't lie, beside them, don't me, my dad.
I don't say it's all night. You don't really love tonight. In my heart, in my soul, I really had to spend you so this smile got me down. If the only see the speeding by.
하지만 혼자 있던 울고 지쳐
쓰러지지 않게 어서 노래해줘.